투장 갑니다. 요분 얼마 전에도 오셨던 분인데 손오공 대 치치 손오공 쓰다가 3원 먹고 바로 양약으로 바꾸고, 이제 손오공 몰빵이라기보다는 카르마랑 같이 손오공 카르마 덱. 네, 이렇게 돼 있네. 어우, 좋고. 어우, 네, 좋습니다. 아, 님 아니에요? <laughs> 그 아닌가? 자, 그 나타덱 쓰고 있습니다. 스파이크랑 잠재 좀 잘 돼 있네요. 잠재 좀 잘 돼 있습니다. 그분 아니가? 그냥 같은 사람이라고 해. 그냥 손오공 덱 쓰는 사람 뭐 다 같은 사람 아니가? 야호님 반갑습니다. 카톡으로 아디 이분 다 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대리가 조금 밀려 있어가지고 조금 나중에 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아디 이분 주시면은 제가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손오공 몰빵이라기보다는 카르마랑 같이 한번 해보자. 와, 세요. 네, 야, 이거 뭐 루디 거의 한방이에요. 자, 지금 요것도 개질이기 때문에, 어우, 자, 평타 뭐죠? 확실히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셀 텐데. 오투치 난리나요 이제 데미지. 자, 요거 확치해요 이제. 3호 벙. 와, 루디 한방입니다. 야우, 그리스까지 27킵. 네. 여여여여여 빵. 자, 이건 확실은 아니지만 데미지 상당하고. 일단 서브 딜러 우리 카르마가 활약을 좀 해줘야 되는데 손오공만 스킬 계속 쓰네 씨. 와, 이거 뭐죠 데미지. 안 죽네. 몸빵도 좋고. 자, 일단은 관통. 자, 요거 일단 턴 가면만 쓰면 게임 바로 잡을 것 같습니다. 폭풍이 딱 쓰겠네 이제. 왕, 그렇지. 야, 이거 피가 손오공 덱이 스킬 잘 쓰고 하면은 진짜 파괴력은 있습니다. 확실히 몸빵도 뭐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또 매력이 있죠. 손오공 아직도 많이 쓰시던데 좀 아래 티어 분들이나 여러분들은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이분한테 편지 주세요. 편지. 이분이 아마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안 걸리네. 감전 저항 개질이고. 그렇지. 뻥. 확실로 마무리까지. 좋네. 자, 1승 너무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난 대리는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부부 34짜리 이러면 유지력이 없기 때문에 알리만 잘 잡으면 됩니다. 와, 고뎀 데미지 반 들어가네. 고뎀 진짜 세네. 자, 요거는 뭐 약한데. 자, 손오공이 스킬 써야 되죠. 그렇지. 그냥 원래 센 거 아닌가? 테오나 아니면은 아리스 자리일 것 같습니다. 테오로 빼고 들어가 버리면은 상태 이상 해결되죠. 아리스 이런 거 들어가면. 이거 허용해버리네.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일단 확실한 거는 나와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반사 하나 정도는 또 무시할 수도 있거든요. 하프. 자, 손오공. 자, 가요. 이거 다 가야 됩니다. 유튜브랑 목소리 똑같은데? <laughs> 똑같아요. <coughs> 와, 몸빵 지리네. 그렇지. 요거 3타까지 같이 할 필요가 없네. 확실히 너무 센데. 손오공 3호면 진짜 센 것 같은데.
깰 수는 있습니다. 151층. 아, 이번판도 이깁니다. 일단 손오공이 유지력이 굉장히 좋아요. 유지력이 너무너무 좋아. 유튜브는 더 간질간질하다고요? 똑같지. 사람 목소리가 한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 방송하는 사람은 목소리가 여러 개라고 말할 수 있지. 와, 데미지 뭐야? 진짜 하나도 안 바뀌네. 얘는 확친데. 뻥. 자, 루디 반피. 야, 이것도 한 번 더. 자, 근데 루디가 안 맞았네. 자, 빙결 안 됐고. 이러면 쓸 수 있지. 손오공만 스킬 계속 쓰네. 아, 지혜로 4턴감 된 거예요? 어쩐지 데미지 들어가더라. 지렸고. 포션이 막았습니다. 이분 지혜의 부활이거든요. 야, 쿨중저항 카르마. 지혜가 이론상은 굉장히 좋아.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카르마. 자, 손오공 조금 있으면 또 쿨 돌고. 상대도 방대이기 때문에 일단 몸빵이 좋네. 이거 뒷줄이 스킬 계속 쓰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아! 아. 뻥. 꽝. 그렇지. 뒷줄 스킬 없어. 일단 파도 한번 물고. 반에서 모진영. 오, 진짜 세네. 좀 저항이라 이런 것도 좀 몇 개 박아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고. 고뎀, 고뎀 써, 고뎀. 뒷줄이 쿨이다 아직도. 자, 스파이크 잡으면서 일단 피 채웁니다. 오. 자, 이러면 카르마 스킬 쓰면 되고. 너무 좋은데. 근데 스파 패시브 빠졌는데 피 안 찼네. 감정.
이번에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도 아직 안 나왔음. 와, 이거 너무 좋네. 와, 이거 뭐야. 손오공 한 번도 안 죽고 스킬 계속 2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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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리네. 6타까지. 감전도 안 걸려. 나타 반사도 해 후반에. 와, 너무 좋은데요. 승률 100% 카르마 손오공 벨진방대. 또 이것도 <laughs> 유튜브 제목 알려주셔야죠, 여러분들. 자, 아일린 태오 방대. 자, 이번에는 딜이 조금 셀 것 같은데 아까보단. 지금 마스터 3tier 지금 그냥 먹고 있는데 턴가 몇 개 된 것 같은데 지금 게이드. 아, 이제 에이스라고? 예. 와, 손오공 안 죽었네. 손오공 크리스가 고인이 될지. 이야, 그래도 나타 잡으면서 부활까지 같이 죽었네. 자, 파도. 지혜가 은근히 지금 이득을 많이 챙깁니다. 손오공이. 지금 알게 모르게 여러분 턴감 되고 있어요. 나중에 또 부부와의 일전에서도 또 상당히 또 좋은 활약 할 수도 있는데. 이야, 이거 뭐, 아, 나타 못 잡았네, 까비. 화상이 걸려있거든요. 이거 빨리 마무리해야 되는데. 오, 나타 마무리. 셀 것 같은데, 많이 셀 것 같은데. 공격력이 또 뭐 50%로 해가지고 출혈까지 들어가니까. 출혈이 좀 궁금한데. 자, 대본섬. 와, 딜 뭐야? 딜 뭐야, 진짜. 와, 뭐야. 자, 알린. 아, 이거 살리네. 전체 턴감이, 이거 없는데. 3턴감이. 일단 2턴감부터 나오네. 오, 개세겠다. 스파이크 보호진영.
뻥. 와, 자리. 야, 자리 바꿔주는 선택 뭐야. 개트롤인데. 야, 이러면서 바로 4인 턴간까지. 야, 마무리도 엄청나게 멋있네. 개꿀. 야이닥. 자, 네 번에는 전승이에요. 자, 오집니다. 한 번도 안 졌어요. 지금 일단은 좀 약간 좀 이제 좀 멜키르 대 멜키르 부부대. 자, 멜 부부대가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은데 손오공덱일 땐 어떨지. 일단 아일린 턴감 좋고 자리 바꾸고. 오, 자, 턴감 앞쪽 바네사 멜키르 둘 다. 자, 요거 4턴감 하나 있으면은 개이득이죠. 딜 안 나오네. 왜 이렇게 단단하지 우리? 즉사. 즉사? 헤일하면은 뭐 카르마 스킬 쓰고. 와, 이거 좋은데? 아, 진짜로? 좋아, 이대. 손오공덱으로 일단은 마1까지 계속 맨날 간다고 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뭐 있어요? 손오공이 개단단하네. 이거 봐. 뒷줄이 스킬 잘 쓰고 앞줄은 뭐 상태 이상 좀 걸려주면 오히려 이득이고. 아, 스킬 없네. 와, 있네 스킬. 자, 바네사 잡으면, 와, 아일린도 쪽으로 가네. 야, 피 6000 찼어. 하, 뭐지 이대. 와, 이덱 뭐지? 자, 대본 썼으면 게임 이길 것 같은데. 요거. 딜이 안 들어옴. 진짜 안 들어옴. 앞줄 감청 걸리니까 너무 좋네. 아, 즉사 부부 잡습니다. 하하. 자, 난찬무 턴감 안 들어가나? 지혜? 안 들어가네.
자, 대본선 마무리까지. 와, 승률 100%. 이야, 지렸다. 와, 이게 바로 손오공 카르마 덱이었습니다. 이야, 한 번도 안 졌네요. 자, 마지막으로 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네, 손오공은 양약에 생생, 지혜의 부활. 지혜도 은근히 지금 이득 좀 많이 봤거든요. 약공치댐, 막기, 요거, 3호 방어력 다 뚫었고요. 댕감 하나, 감전, 약댐까지. 자, 카르마는 치치, 영창 끼고 있고, 생생, 생, 치댐, 흡혈, 막댐, 잠재, 즉사, 감전, 쿨증. 좋네요. 쿨증 하나는 있어야 되네. 카르마가 은근히 또 좀 많이 이득을 챙겼는데, 요렇게 2덱. 자, 이다, 안녕!